여기 45도 광대를 갖다 줄였더니 오히려 이 뒤에가 넓어지고 앞에가 더 넓어졌어요.
45 度把往脸型去了，把后部也 变宽了，前边呢看起来更宽了啊，所以 看起来脸
그래서 더 넓적해 보이고 두상도 커 보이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보면 비대칭이 되게
嗯
这两边呢不太放松一些哈，然后耳前部要切掉啊，
커서 이거를 잘라내야지 비대칭도 이것도 없어져요.
嗯嗯，能不能再靠近这边一点？
여기가 줄어야지.
要缩小 这里面中要缩小，面中要缩小啊。
중안면이 줄어야지. 중안면이. 여기가 눈이 아니라. 타병원에서 저렇게 눈뼈를 갖다가 줄여가지고 눈이 커지게 할 수 있다고 광고하는 병원들이 있는 것 같아. 잘못된 방법, 내가 봤을 땐 사기에 가까운 잘못된 방법을 갖다 얘기하는 경우가 많은데, 여기를 줄이게 되면 오히려 눈이 작아져. 여기를 줄이는 거지. 여기를 줄여서 눈이 커 보이게끔 만들어야 되는 건데, 상대적으로 비율적으로. 근데 여기를 갖다 줄일 생각 안 하고 여기를 갖다 줄이게 되면 오히려 위에보다 밑에가 더 넓어져서 눈이 더 작아질 텐데, 작아 보일 텐데, 그걸 갖다가 하고 있는 병원들이 있는 게 참 신기해.
现在都不去啊，
너 진짜 예뻐졌구나. <laughs> 난 못 알아봤다, 야.
와, 진짜 예뻐졌네.
예뻐?
어.
감사합니다.
완전 예뻐. 여기 보여? 여기 줄어든 거 보여? 절반 된 거 알겠어요? 여기 비대칭 보여?
后 边头骨是不变的，标准推
비대칭? 그래서
네.
进嗯，完全变成一，你看比头骨窄了多
이렇게 완전히 일자를 맞췄어.
아, 예쁘다.
呢吗？
감사합니다.
예뻐, 예뻐, 예뻐.
<laughs> 비대칭은 본인도 그렇게 느껴지는데 전에보다 많이 좋아졌어요.
그러니까.